뭐야?
진짜로?
어.
진짜로?
<laughs> 빨리 가봐.
진짜로? 진짜로?
빨리 가보라고.
어머!
여기 엄마 차야? 아빠 차야?
이제, 이제 카니, 카니발 팔아도 되지?
엄마 차야? 아빠 차지?
어머!
으, 이게 뭐야?
대박! 이거 엄마 차래!
테슬라 말고 오늘은 아이오닉 타고 가자. 이거 카니발 판다?
아이야.
어? 나 진짜 이건 내 거야?
어. 네 거야.
뭐야!
네 거 아닌데 왜 갖고 오니 이걸.
이거 팀장님 거 아니야?
팀장 건 흰색이잖아.
아, 대박이다.
우빈아, 이거 엄마 차다.
이거 열어? 이제 이거 열어?
빨리 열어봐. 안에 봐.
어, 너무 소름 다리까지 싹 돌았어.
<laughs> 다리까지 소름 돋았어?
이게 뭐야? 이거 누구 차야?
엄마 차예요.
이거 내 거야?
어.
이거 이거 누구 거야 이제?
그것도 엄마 차인데 그건 팔 거야.
어.
와.
이제 열어?
어.
한번 열어볼게.
오.
하나?
이건 뭐야? 뭐야 이 차?
이 차 엄마 차.
대박.
내 토끼 내 토끼 기름이 없어.
아, 아직 못 붙였어, 토끼 그림.
우와.
마음에 안 들어.
진짜? 마음에 안 들어? 토끼 붙여주신대.
붙일 거야.
얼른 타.
우빈아, 왜 타?
어디 갈까?
여기로.
이걸 이 땡기는 건가?
여길 잡는 거야. 여기, 여기.
아. 아, 이런 촌. <laughs>
엄마 이제 엄마 차 갈 거야.
안 돼, 타면 안 돼.
너무 좁아.
이쪽, 이쪽으로 타.
여길 잡으면 돼, 우빈아. 여빈아 봐봐. 여기, 여길 잡으면 돼. 그렇지. 아, 너무 좁아? 우빈아, 저쪽으로 타라. 저쪽 좁대.
엄마 차 어때? 마음에 안 들어? 왜?
마음에 들어.
토끼가 없어서 마음에 안 든대.
아, 토끼가 없어서.
좋댄다.